이것이 또 신기한 것이 얇은 고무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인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갤럭시 탭 S6입니다. LTE 모델이고요. 128GB 용량의 작업재입니다. 색상은 세 가지가 나오죠. Cloud Blue, Rose Blush, Mountain Gray 세 가지 중에 저는 Cloud Blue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럼 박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전면은 탭 S6라고 적혀 있고 색상이 Cloud Blue니까 사진도 같은 색상입니다. 자, 좌측에는 삼성 갤럭시 탭 S6라고 적혀 있고요. 우측면은 제품의 측면 사진이 있습니다. 후면에는 간단한 제품 사양이 적혀 있습니다. 달라진 것이 카메라인데 1300만 화소에 500만 화소고요. 전면은 800만 화소입니다. 그리고 S펜도 대폭 바뀌었죠. 블루투스가 추가되어서 제스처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화면에 지문 인식 센서가 추가되었고요. 나머지는 비슷합니다. 말 나온 김에 사양이 화면으로 자세하게 나가고 있죠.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항상 하는 것이지만 새 제품을 뜯을 땐 정말 좋습니다. 스티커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자, 박스를 열어보면 아주 쉽게, 아주 쉽게 잘 열리는데요. 부직포 같은데 종이 같은 것이 제품을 보호하고 있죠. 자, 본체는 잠시 빼놓고요. 자, 구성품을 한번 보면 S펜이 있고요. 네, 새롭네요. S펜이 항상 삽입되어 있는 S펜을 사용했는데 이렇게 따로 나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충전기가 있고 기존에 15W짜리 같은 충전기입니다. 15W짜리가 맞고 25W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자, 그리고 C타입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이 작은 박스는 설명서와 유심 트레이, 핀이 있고요. 추가 이어폰 팁과 C타입 이어폰이 있고 노트 10과 동일하게 이어폰 잭이 없어졌죠. 아마도 배터리 용량 때문에 그런 듯 합니다. 아쉬운 건 사실이고, 네, AKG라는 그런 글자가 없는 거 보니까 AKG 튜닝 이어폰이 아닙니다. 음질은 별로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그 옆에 추가 S펜 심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제품 색상이 까만색이면 이 박스 색상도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건 없죠? 자, 일단 구성품은 다시 빼놓고, 자, 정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제품 포장을 벗겨내고요. 네, 일단 정말 가볍고요. 자, 전원을 놓는 동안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젤이 많이 줄었고요. 예전 세대에 비해서요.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420g 정도 하던가요? 전면 상단에 800만 화소 전면 카메라가 있고요. 여기 하단에 요 지점에 지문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 윗면을 보면 스피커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고 그 밑에 스피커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아래 위로 총 4개의 스피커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 마이크가 있고 우측에는 전원 버튼과 빅스비 버튼이 이번에 합쳐졌죠. 그리고 볼륨 버튼, 마이크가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LTE 모델 같은 경우는 유심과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와이파이 모델은 마이크로 SD 카드만 넣을 수 있고요. 왼쪽에는 전용 키보드나 커버를 끼울 수 있는 홈과 포그핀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충전 단자가 있고요. 역시 양쪽에 스피커가 있고요. AKG 튜닝을 한 스피커죠. 그리고 갤럭시 탭 S5e부터 이어폰 잭이 삭제되었습니다. 아까 제가 구성품에서 이어폰을 보여드렸죠. 여기에 충전 단자에 꽂아서 쓰는 C타입 케이블로 되어 있고요. 자, 뒷면을 보시면 삼성 태블릿 중에서는 최초죠. 듀얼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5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 아래에 1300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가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S펜이 찰싹 달라붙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달라붙는 즉시 충전을 하죠. 자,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데이터 나중에 가져오기. 다음. 자, 일단 건너뛰고요. 자, 태블릿 보호라고 나오는데 얼굴 인식, 그리고 지문, 패턴, 핀, 비밀번호. 자, 이렇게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얼굴 인식은 아무래도 보안이 많이 약하겠죠. 자, 일단 얘도 나중에 지문을 한번 해볼까요? 자, 계속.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을 모두 완료했고, 디스플레이를 보면 10.5인치의 S AMOLED를 사용했습니다. 16대 10 비율이고 WQXGA 화질입니다. 동영상이나 영화 그리고 게임 등 컨텐츠 소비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자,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S펜인데, 자, 애플 펜슬은 윗면에 붙는데 갤럭시 탭 S6는 이제 이렇게 뒷면에 붙입니다. 자, 붙이면 이렇게 우측에 충전 표시가 나오고요. 처음 S펜을 붙이면 인식을 해서 교육하는 그런 영상 같습니다. 자, 일단 건너뛰고, 일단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사용하기도 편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S펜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슉 떼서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다만 뒷면에 붙는 방식이라 적응 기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주 사용하다가 보면 안 보고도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엉뚱한 데다가 붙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S펜과 이 기기를 붙이는 기준이라고 해야 하나? 이 방향대로 붙여야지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붙이면 일단 인식은 하는데 붙지는 안 하네요. 요 면이 자석이 있는 면 같습니다. 이렇게 흔들어도 쉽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흔들어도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요. 필기감도 굉장히 좋고요. 필압은 4090단계 변함은 없지만 펜 자체의 그립감이 좋기 때문에 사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번에 더 좋아진 것은 이렇게 글자를 대충 쓰고 글자 변환을 하면 타이핑 한 것처럼 바뀌는데 예전에도 이런 기능이 있었지만 인식률이 안 좋아서 사용 안 했는데요. 이번에는 인식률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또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그 위에 바로 필기를 할 수 있어서 인강을 듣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기인 것 같습니다. 이번 갤럭시 탭 S6의 특별한 기능인데 S펜을 요술봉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 9처럼 무선으로 카메라에서 사진 찍는 것은 기본이고 이번에 발매된 노트 10처럼 자이로와 가속도계까지 들어가서 제스처를 인식합니다. 자, 이번에 또 새롭게 추가된 것이 화면 지문 인식인데요. 드디어 갤럭시 탭 S6도 화면 지문 인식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갤럭시 S10처럼 바로 이렇게 눌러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화면을 두 번 눌러주고 지문 인식을 해야 합니다. 갤럭시 S10처럼 초음파 방식이 아니고 광학식으로 바뀌었는데 생각보다는 인식률이 좋습니다. 갤럭시 S10이 인식률이 좀 떨어졌는데 그것 때문일까요? 아무튼 인식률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이것이 또 신기한 것이 얇은 고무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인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카메라인데요. 태블릿인데도 후면에 듀얼 카메라가 들어갔습니다. 갤럭시 탭 S6가 최초인가요? 아무튼 저는 처음 봅니다. 태블릿에서는 카메라를 많이 사용을 안 하는데 굳이 듀얼을 넣은 이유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카메라는 스마트폰 카메라와 크게 다른 것이 없습니다. 물론 전면에도 카메라가 있고요. 셀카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걸려오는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갤럭시 탭 S6에서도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받을 수 있고요. LTE 모델이 아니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편한 것 같고요. 모든 기종을 다 지원하는 것이 아니고 최신 기종만 지원을 하니 참고하세요. 자, 그 다음으로 덱스 모드인데요. 저는 덱스 모드를 처음 사용해 봅니다. 노트 9에서도 사용할 수 있었지만 굳이 사용할 필요성을 못 느꼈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탭 S6는 따로 연결 도구 없이 태블릿 자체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덱스는 제가 키보드 커버를 받고 나서 따로 한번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빅스비 버튼과 전원 버튼이 통합이 되었습니다. 물론 설정에서 기능을 바꿔줄 수 있고요. 그리고 알림창을 내리면 전원 버튼이 추가되어서 소프트키로도 전원을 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탭 S6를 unboxing해서 살펴봤는데 오랜만에 제가 삼성 태블릿을 구매해서 보니까 예전보다 정말 좋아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처럼 3, 4년 전에 삼성 태블릿을 구매하셨다면 아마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CPU도 최신 모델이고 칼을 갈고 나온 느낌이 듭니다. 다만 삼성 태블릿에 대한 사후 지원은 어떤지 한번 지켜볼 일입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탭 S6 개봉기였고요. 조금 더 써보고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